반갑습니다. kimjjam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충전기, 네, 그거 가지고 이런저런 헛소리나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직 테슬라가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네, 충전기는 다 중고로 구입을 한 상태입니다. 어, 이 영상은 뭐 제가 지금 차가 없으니까 충전기를 물려서 테스트 해 볼 수도 없고요. 어떻게 생겼나 이런 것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정보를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제 혼자서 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별 영양가가 없으니까 그냥 구경하실 분은 구경하시고 뭐 뒤로 가기 하실 분은 뒤로 가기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닥 영양가는 없습니다. 자, 아직 계시나요? 네, 그러면 제 혼자서 헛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테슬라 모바일 충전기죠. 네, 이것도 중고로 샀습니다. 요거는 당근에서 중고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건 테슬라 월 차저죠. 모바일 차저가 들고 다니니까 모바일인가? 월 차저는 벽이니까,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두 개의 차이를 보면 작고 크고, 네. 그리고 뭐 슈퍼차저보다는 빠르진 않지만 요거보다는 요게 좀 더 고속 충전이 된다. 뭐 요 정도 수준이 끝이에요. 아, 그리고 이 안은 이제 와이파이가 되고 자체 펌웨어 업데이트가 된다. 뭐 다른 채널에 이런저런 살펴보니까 이 친구로 꼽아두면 배터리 관리를 한다 뭐 이런 말을 하던데 아무리 정보를 찾아봐도 그런 건 없고요. 단지 장점이라면 앱에 월 차저가 등록이 돼요. 그래서 내가 몇 시, 그러니까 전기가 쌀 시간에 충전을 하고 내가 전기가 뭐 비쌀 시간에 충전을 안 하고, 그러니까 꼽아두면 그 설정값에 충전을 할 수 있다. 뭐 그 정도 수준이고 나머지는 그냥 똑같습니다. 좀 더 고속 충전이 된다. 본래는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이거를 제가 모바일 차저처럼 들고 다닐라 했어요. 이백이십 볼트 그냥 플러그 꼽는 데다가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왜냐하면 한국에는 십육 암페어까지, 이백이십에 십육 암페어까지가 보통 콘센트 전원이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십이 암페어인가 제일 낮은 설정이 십이 암페어가 가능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 제일 높은 암페어가 얼마였더라? 칠십 암페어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이 친구는 십육 암페어로 충전이 되는데 대신에 고전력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고전력을 받으면 원래 이걸 먼저 구매를 했고요. 이걸 구매했습니다. 이게 미국에서 쓰는 니만지 미만지라는 네, 고용량 소켓입니다. 자, 요게 이백이십으로 이 모바일 차저에 꼽히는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 그리고 요 제품이 여기, 여기에 꼽히는 겁니다.
이렇게 꼽히는 고용량 제품입니다. 그렇게 돼 있죠. 생긴 것만 봐도 완전히 틀리잖아요. 전 깜짝 놀라서 우와, 이런 게 있구나. 그런데 뭐 관심 없다가, 제가 미국 가서 살 것도 아니고 관심 없다가 찾아보니까 미국의 뭐 세탁기, 에어컨 이렇게 가정에서 쓸 때는 신기하게도 미국이 백이십, 백이십 볼트가 그렇잖아요. 한쪽에 백이십, 한쪽에 백이십 이렇게 해서 이백사십 볼트를 쓴대요. 와, 그런 것도 있구나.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용량은 미국도 이백사십 볼트를 쓴다라는 거를 요거 때문에 알게 된, 이거 때문에 알게 됐죠. 세탁실이나 에어컨 같은데 벽면에는 미국은 요런 게 꼽혀 있어요. 근데 요것도 좋은 건 또 엄청 비싸더라고요. 생긴 것도 좋게 생겼어. 근데 저는 그냥 저렴한 걸 샀고요. 노출형 스위치, 그러니까 콘센트 노출형은 요게 이제 푹 들어갔는데 요거는 스위치입니다. 요걸 보면 요렇게 장착이 됩니다. 예쁘게 떨어져요. 이 커버를 이렇게 끼우면 어우 뭐 예뻐집니다. 콘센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월 차저를 또 얘기해 보세요. 월 차저 커버입니다. 월 차저 열어봤어요. 신기하니까, 뭐 할 거 없으니까, 궁금하니까. 네, 열어봤습니다. 자, 요게, 요게 이제 겉 커버예요. 요거는 또 색깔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엘이디 불 나오는 곳이고, 요런 식으로 기본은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선을 연결하는 거죠. 상부에서 받을 수도 있고 하부에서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 벽면에 요 위치에 이제 뚫어 가지고 벽면에서 받을 수도 있고, 요렇게 중고 제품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여기에 이제 입력을 하는데 여기 재밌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엘 투 엔, 엘 원, 이거 이제 접지 그림이잖아요. 엘 투 엔과 엘 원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상선, 핫선, 핫선이고 이거는 중성선이 되는 거거든요. 옛날에 제가 영상 올린 거 중에 접지에 관련된 영상 올린 게 있잖아요. 그럼 이제 N이 중성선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전기가 없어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전기가 있는 핫선, 전기가 살아있는 쪽, 전기가 있는 쪽이거든요. 그걸 이제 쉽게 보는 방법이 있는데 테스트기로도 볼 수 있지만 이런 걸로도 볼 수 있습니다. 헛소리 한다고 했으니까 뭐라 하지 마십시오. 자, 가정용에도 원래는 요거, 요거, 요것도 그러니까 핫선하고 중성선하고 구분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꼽으면 좋은데 이게 핫선인지 이게 중성선인지 알 수가 없어요. 표기를 안 해놨어요. 그래서 이, 그래서 이런 제품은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지만, 요런 이제 콘센트형이 아닌 제품은 요렇게 표기를 해놓은 경우도 많습니다. 이래야지 이제 제품의 수명도 좋아지고 뭐 화재 이런 것도 예방할 수 있는데, 핫선을 찾는 방법은 뭐 제가 영상에 올렸다시피 요런 테스트기로 한쪽 플러그에 이렇게 대보면요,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아무 소리도 안 나죠. 근데 여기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데 있죠. 여기를 갖다 대면, 네, 여기가 핫선입니다. 여기가 전기가 있는 쪽, 여기는 이제 중성선 쪽에 해당이 돼요. 그걸 또 어떻게 찾느냐면 요거 없으시면 테스트기로 하면 돼요. 테스트기를 에이씨에다 두고요. 요거를 플러그를 삑 꼽아 보면 이백사십, 이백삼십 볼트가 뜨죠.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아까 여기 핫선이라고 했잖아요. 핫선에다가 접지를 딱 대봐요. 그러면 또 똑같이 이백삼십 볼트가 나오죠. 그러면 이게 핫선이 되는 거예요. 근데 또 반대로 요렇게 꽂고 요렇게 꼽아봐요. 요렇게 끄면 안 나와요. 이 볼트 나와요. 이 볼트 맞나? 어쨌든 전기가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하면 이거는 핫선이 아닌 거예요. 이렇게 테스트기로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전원 공급을 할 때 여기에는 핫선, 여기는 중성선, 여기는 접지를 꼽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죠? 간단하죠. 근데 이게 굉장히 높은 칠십 암페어 정도가 나오는데 요게 이제 접지선이거든요. 요게 이제 실제 전기선인데 이렇게 이거 가지고 되나 싶을 정도로 약간, 약간 불안합니다. 그래서 또 커버를 열어서 분해를 해봤죠. 예, 요거는 이제 영상 보면서 닫을 건데, 여기가 아까 저 커버에 요쪽에 이제 불 나오는 부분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와이파이를 하기 위한 모듈이고 안테나가 여기 있습니다. 요렇게 안테나가 필름으로 붙어 있죠. 여기 요렇게 필름으로. 근데 여기 X 로고가 있어요. 여기 X가 있는 게 이거를 스페이스 그쪽에 쓰는 건가? 요거 한번 살짝 열어보면 여기가 용접한 것 같아요. 스팟 용접 있잖아요. 그런 스팟 같은 걸로 해놓은 것 같은데, 요게 접지선, 요렇게 선 두 가닥 이렇게 나와 있고, 요거는 필터, 필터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릴레이 두 개가 있고, 뭔지 모르는 거 있고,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제품도 이거 반짝반짝하죠. 이거 다 코팅 다 해놓은 거예요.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근데 뭔가 생각보다 별게 없어요. 세, 생각보다 별게 없다. 별게 있을 수가 없죠. 왜냐, 이게 에이씨가, 이게 디씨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백이십 전원을 들어와서 테슬라에 맞는 디씨로 바꿔서 충전을 하는 게 아니에요. 모바일 커넥터도 그렇고 이 월 차저도 그렇고 디씨 커넥터가 아니고 에이씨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디씨로 바로 보낼 거면 아답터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노트북용 아, 아답터도 이만해, 이거보다는 아닌데 한 이만하잖아요. 벽돌만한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 월 차저도 디씨로 만들면 아답터가 어마무지해져야 되, 되거든요. 디씨로 만들 거면. 근데 이건 디씨가 아니고 에이씨 제품이에요. 그러면 에이씨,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백이십을 테슬라 차에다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테슬라 차 안에 디씨로 변환하는 아답터가 들어있는 거죠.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그 기계가 크니까 그 안에 이제 디씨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애초에 그냥 디씨를 밀어 넣는 거죠. 그러니까 더 고볼트를 디씨 변압을 해서 넣어줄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이제 슈퍼차저가 되는 거고, 월컨 가정에서 쓰는, 홈에서 쓰는 거는 모바일 차저, 차저나 월 커넥터 같은 경우는 에이씨로 하는 게 아닐까.
아마 맞을 겁니다. 틀릴 수도 있고. 이거 이, 이 실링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이게 이렇게 방수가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이렇게. 근데 모기 있었습니다. 큰 모기 있잖아요. 사람 피 안 빨아먹는 그게 이 구석에 있었어요. 이렇게 실링을 했는데 어떻게 들어갔죠? 아, 그러면 이거 중고니까 전 주인이 이걸 뜯어봤나? 그러고 모기 한 마리 집어넣고 뚜껑 닫아놓은 거? 열어본 결과 바깥에 그냥 노출해서 쓰기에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이게 방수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바깥에 놓을 만큼 믿을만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걸 어떻게 쓸 거냐? 아, 저는 고용량으로 쓸 생각이 없어요. 사무실을 쓰시는 분들 중에 전기를 크게 증설을 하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높게 안 쓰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거든요. 잘 알아보시고, 아, 내 사무실에 그냥 신청 안 하고 써도 되겠다. 근데 십육 암페어는 좀 느린 것 같고 나도 한 이십오 암페어 정도로 쓰고 싶다. 뭐 그러면 뭐 저처럼 쓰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이걸로 하셔도 돼요. 고장 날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마 그 이 릴레이가 제일 그 부하가 많이 걸릴 거거든요. 그 릴레이가 보통 우리가 스위치 같은 거, 옛날 스위치 같은 거 켜보면 스파크 일어나잖아요. 파닥파닥파닥 스파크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그 스위치에 때가 껴요. 스파크 일어난 그 재가 같은 게 일어나서 전기 접속이 잘 안 돼서 불이 안 켜지는 그런 증상들이 일어납니다. 그 증상들을 릴레이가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처음에 스파크가 튀는 거는 고전기를 순간적으로 보냈기 때문에 스파크가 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전기를 보내줘요. 저전력을 싹 보내주면 스파크가 튀더라도 티도 안 나게 나잖아요. 그게 흐르는 곳에다가 나중에 고용량을 보내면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게 릴레이인데 그만큼 릴레이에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이 릴레이 쪽이 빨리 사망하지 않을까. 고장이 난다면요. 안 나고 오래 쓰면 좋겠지만. 커버는 이게 순정으로 주는 게 흰색인데 제가 봤을 때 흰색이 제일 예뻐요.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어느 특정 색깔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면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볼게. 여기도 고무 실링이 보이죠? 여기 이렇게. 근데 이게 일자형으로 펜펜한 게 아니고 이렇게 굴곡이 져 있잖아요. 그거를 또 이, 이 뚜껑으로 닫아서, 닫아서 실링을 한다는 거거든요. 아무리 봐도 <laughs> 믿음이 안 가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 커버 없이 밖에 노출시키는 거는 저는 완전히 비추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렇게 집어넣으면 끝나는 건데, 아, 이상하게 믿음이 안 가요. 이상하게. 이렇게 해서 월 차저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뭐 별거 없습니다. 저는 지하 주차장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따로 또 영상을 첨부해서 어, 엔딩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 끝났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근데 보시면 이 월 커넥터가 굉장히 오른쪽으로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바일 커넥터고요. 여기 완전히 벽에 붙었잖아요. 벽에 붙은 이유가 요거 때문입니다. 네, 이쪽도 이 철제 박스에 구멍을 뚫어서 여기서 이제 바로 꼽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뒀습니다. 아답터 어, 차단기는 요 뒤쪽에 이렇게 연결돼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직 미만지 리만지는 안 했지만 테스트용입니다. 요렇게 모바일 커넥터 거치대를 이용해서 따로 이제 이십 암페어짜리 차단기를 이용해서 일반 이백이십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열이 나봤자 전부 다 열을 방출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요. 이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열을 방출할 수 기능은 없지만 이렇게 구멍을 다 뚫어 놨습니다. 혹시나 몰라서. 그리고 이쪽은 또 없는 구멍인데 여기에 이제 그 손잡이가 선을 넣었으면 나가야 되잖아요. 요, 여기에 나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야지 깔끔하게 정리가 될 거 아닙니까? 구멍을 크게 뚫어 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가보다 보면 전선이 쭉 연결돼서, 어디 있냐 전선. 네, 이렇게 전선이 연결돼서 여기에 또 벽면 커넥터를 달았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여기 팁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넣으면 탁 하고 걸려요. 그리고 필요할 때는 착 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주차칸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이쪽에도 테슬라, 이쪽에도 테슬라이기 때문에 아직, 아직 둘 다 테슬라가 없어요. <laughs> 근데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탁, 아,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넣을 때는 홀딩이 되잖아요. 그리고 뺄 때는 여기 요 손잡이 있죠. 요거, 요거를 탁 빼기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돼 있고 빼기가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이쪽에 팍 꽂으면 충전이 된다. 요렇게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차가 오면 아 뭐 제가 설정한 값에서 얼마나 잘 써지는지, 그 다음에 요 미마 이 리만지는 요쪽에 연결을 해서 요 고, 여기에 삼십 암페어짜리 달아놨거든요. 삼십 암페어짜리 연결해서 제대로 되는지 그거는 따로 추가로 영상 또 만들어서 차 나오는 날 한번 영상 만들어서 테스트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뚜껑 닫아야지. 요렇게 끝났습니다. 자, 지금까지 kimjjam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